퇴행성 관절염은 관절의 연골 손상과 염증으로 인해 발생하는 만성적인 관절 질환입니다. 퇴행성 관절염을 예방하고 관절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운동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1. 유산소 운동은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전체적인 건강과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 관절에 스트레스가 적은 운동을 꾸준히 실시하세요. 일주일에 150분 이상의 중등도 강도의 유산소 운동을 목표로 설정하세요. 2. 관절을 지지하고 보호하는 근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근력 운동을 실시하세요. 대퇴, 종아리, 허벅지 등 주요 근육 그룹을 강화하는 연습을 포함합니다. 그러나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는 운동으로 시작하고 운동 방법에 대해서는 전문가의 지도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3. 관절을 유연하게 유지하기 위해 스트레칭과 유연성 운동을 실시하세요. 관절 주변 근육과 인접 조직의 유연성을 향상시켜 관절의 움직임 범위를 유지하고 관절의 충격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4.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는 저출력 운동을 실시하세요. 타이차이, 크로스 트레이너, elliptical 등 관절에 충격을 주지 않으면서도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는 운동기구를 활용하세요. 5. 신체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적절한 휴식을 취하고 과도한 운동이나 반복적인 동작을 피하세요. 관절에 지나치게 부담을 주는 활동을 조절하거나 보완해야 합니다. 6. 과체중이나 비만은 관절에 부담을 주고 퇴행성 관절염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단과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관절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의사나 재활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운동 방법과 인체에 맞는 운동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운동 도중 통증이나 불편을 느낄 경우 운동을 중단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